아, 안녕하세요. 땀 흘리는 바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시중에서 파는 일반적인 저가의 미니 가습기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얼마 전에 감기를 걸려가지고 목과 코가 많이 좀 텁텁한 적이 있었는데요. 그래서 가습기를 어떤 거 살까 고민을 하다가 미니 가습기를 한번 사봤어요. 그래가지고 이 미니 가습기가 실제로 사용을 하는데 괜찮은지, 어, 이건 한번 제가 썼던 건데 다시 한번 여러분께 리뷰하는 차원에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내용을 한번 같이 공유해 보시고, 어, 여러분들이 미니 가습기를 사는 데 있어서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정-, 영상을 보시고 유용한 정보를 얻어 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내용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제가 한번 열었던 거라서 네, 지금 박스가 찢어져 있는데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박스를 열면 가습기가 나오죠. 여기도 상표가 있어서 제가 테이프로 가렸어요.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지만 혹시나 이게 뭐 홍보 영상이나 또는 이 제품을 제가 뭐 쓸데없이 나쁘게 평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테이프 붙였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전원 라인, 자, 유에스비를 사용한 전원 라인이 나오고, 그 다음에 비닐이 있습니다. 별도의 에이씨 전원 아답터는 없어요. 그렇다는 것은 컴퓨터 전원, 컴퓨터에 있는 유에스비 전원을 사용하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죠. 자, 이 솜, 솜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이 솜의 역할은 뭐냐? 뚜껑을 열어서 여기 보시면 이 뒤에다가 요거를 꽂고 다시 뚜껑을 닫아서 이 병 속에 있는 물을 흡수를 하게끔 되어 있는 일종의 흡수포 역할을 하는 거죠. 네, 여기까지가 속에 있는 내용 개봉기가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물을 담아왔죠. 이렇게 보이시는 바와 같이. 그리고 이 뒤에 이 전원을 꽂으면 꽂고요. 꽂은 상태에서 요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제 가습기가 동작을 합니다. 자, 누르겠습니다. 오, 파란색 불빛이 나오죠.
아, 구천구백 원 치고는 이 불빛이 생각보다 되게 이쁘네요. 예. 카메라로, 보-, 카메라로 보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. 실물로 봤을 때는, 어, 파란 빛이다 정도인데 영상으로 보니까 카메라 때문에 그런지 좀 더 불빛이 이쁘다는 걸 알 수 있고, 보시면 지금 이제 가습이 되는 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이게 보시는 것보다 상당히 약합니다. 예, 진짜 약해요. 예, 이거, 이거, 어, 좀 과하게 표현해서 이게 가습이 돼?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약합니다. 제가 보기에는 실제 가습 효과보다는 느낌상, 그러니까 이제 아, 가습이 느낌은 이제 마음속으로 가습이 되는구나 라는 어떤 위안을 삼을 수 있는 정도? 뭐 가습이 어느 정도 되긴 되겠죠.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에이씨 전원을 쓰는 그 가습기보다는 성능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, 한번 제가 커튼을 쳐가지고 실제로 어두울 때는 과연 어느 정도 이게 효과가 있는지, 왜냐면 파란색 불이 들어오니까 효과 있는 걸 한번 봐야 되잖아요. 한번 커튼을 쳐볼게요. 오, 되게 이쁘네? 그쵸? 생각보다 이쁘지 않아요? 예. 거의 취침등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가습기보다도 어떻게 보면은 취침등 역할이 더 큰 것 같고, 뭐 카메라로 보니까 되게 멋있다 생각보다. 와, 보이시죠? 마치 꼭 그 영화의 장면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, 어, 그렇습니다. 네. 어두울 때 보면 더 좋다. 그리고 어두울 때 보면 가습이 되는지 더더욱 알 수가 없다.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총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중에서 파는 구천구백 원짜리 미니 가습기에 대한 총평. 일. 가습은 생각보다 강하지 않다. 약하다는 게 더 어울리는 표현입니다. 생각보다 약하다. 그래도 가습은 될 것 같다. 이. 엘이디 등이 생각보다 괜찮다. 밤에 취침등으로 써도 무관하다. 삼. 컴퓨터에 있는 유에스비 전원이 아니면 안 켜진다. 제가 핸드폰 충전기에 있는 전원을 이용해 봤는데 안 켜지더라고요. 혹시 켜지는 걸 확인하신 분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시중에서 파는 미니 가습기에 대한 사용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나나나나나나나. 라라라라라.
랄라.